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생산이 늘어나고 있고 제조 기술 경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 기가 텍사스에서 사이버 트럭 천 대 상당의 사육팔공 셀을 생산했습니다. 기가 오스틴은 사육팔공 셀로 연간 육 점 이 기가 가동률을 달성했다. 이전 최고 기록은 지난해 시월 추정 오 기가였다. 생산량을 약 이십오 퍼센트 늘리는데 오 개월이 걸렸다. 생산성을 올렸는지 라인 정지 효과로 장비를 교체했는지 알 수는 없으나 테슬라 배터리 라인의 설계 capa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현재는 초기 설계 라인이고 보유 라인이 두 개로 알고 있는데 최신 라인으로는 라인당 십 기가 설계가 기본이므로 현재 라인당 삼 기가 생산량이므로 아직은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으로 봅니다. 아직은 배터리 생산으로 이익은 없다고 봅니다. 테슬라 입장으로서는 사이버 트럭 생산량이 더 중요하겠죠. 이제 매주 오천 대의 사이버 트럭이 생산된다. 궁극적으로 주당 만 오천 대에서 이만 대의 사이버 트럭 생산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는다. 사이버 트럭 생산 ramp-up을 따라잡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육팔공 라인을 늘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육팔공 생산 문제를 해결했다고 볼 수 있나요? 지금까지는 사이버 트럭 생산 증가 바로 앞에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 증가를 유지하고 있으며 오스틴과 베를린에 더 많은 사육팔공 라인을 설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전체적인 배터리 생산 계획은 중반기 네 개 라인 설치, 하반기 네 개 라인 추가 설치, 총 열 개 라인 백 기가 생산 목표입니다. 테슬라는 배터리 셀 생산을 늘리기 위해 숙련된 반도체 제조 임원을 고용했다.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임원은 배터리 생산이 사이버 트럭 생산 램프의 병목 현상은 아니며 심지어 몇 주 동안 배터리 재고를 충분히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다. 하지만 테슬라가 기가 텍사스의 배터리 생산 개선을 돕기 위해 반도체 업계의 제조 전문가를 고용했다. 그는 반도체 선두기업인 인피니온에서 삼십 년 근무했으며 현재 테슬라에서 배터리 조립 운영을 담당하고 있음이 확인되었다. 드디어 로봇으로 배터리 조립을 시도하는 것인가요? 한국의 배터리 기업들도 무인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니 같은 의미로 반도체 제조 기술을 이용해 배터리 라인 무인화를 진행하는 것으로 봅니다. 사육팔공 기술, 배터리 기술이 점점 난이도가 높아져 기술 유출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배터리 제조 및 영업 비밀 판매를 시도한 혐의로 기소된 두 남성이 이번 주 초 비밀 수사로 체포되었습니다. 중국 닝보 출신의 두 명은 테슬라가 수집한 배터리 제조 기술 및 기타 독점 정보가 포함된 정보를 판매하려 한 혐의를 받았다. 흥미롭게도 둘 다 테슬라가 이천십구 년에 인수한 캐나다 배터리 제조회사인 하이바 시스템에서 근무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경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무역 박람회에서 정보가 유출된 사건으로 제안서에 사용된 도면 중 최소 여섯 개는 실제로 배터리 조립과 관련된 영업비밀 정보였다. 미국은 이런 일로 최대 십 년형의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 있다. 한국에도 이십삼 년 구월 동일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전 간부 직원의 불법 행위로 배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단가, 합작 내용 등 상당한 영업기밀을 유출당한 가운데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인 사육팔공 관련 기술까지 유출당한 것으로 나타났다. 국내 컨설팅사는 정씨로부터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 테슬라향 추정, 생산 라인 확장 계획과 품질 기준, 그리고 여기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의 tabless 기술도 포함됐다. Tabless 기술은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의 핵심 기술이죠. 처음에 tabless 관련 공정 개발 진척도를 물어보다 추가로 용접 공정을 대체할 만한 관리 방법 등에 대해 논의하는 등 관련 자문이 이루어졌다. 자, 그러면 이 정보는 어디로 갔을까요? 다음은 사육파이 배터리 관련 핵심 value chain인 석도원판, 니켈 도금 강판, 원통형 배터리 케이스로 이어지는 유럽에서 인도 타타그룹과 중국 에이치디그룹의 합작 내용입니다. 이 사항은 사육파이 배터리의 생산 확장이 글로벌로 확장되고 있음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타타스틸 네덜란드와 에이치엔티 리차지가 전기차용 리튬이온 배터리용 원통형 캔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해 계약을 맺었다. 이 원통형 배터리는 사육파이로 추정됩니다. 타타스틸은 재료 솔루션에 중점을 두고 에이치엔티는 원통형 배터리 캔 제조 전문 기술을 맡을 것이다. 이것은 유럽 지역의 원통형 배터리 생산을 염두하여 니켈 도금 강판 및 배터리 케이스를 생산하려는 것입니다. 셀 기업은 어디일까요? 사진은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케이스 생산 장비를 설치하는 모습입니다. 타타스틸 플레이트닝은 이천삼십 년까지 차세대 배터리용 코팅 강철을 제공하기 위해 제조 역량 확장을 모색하고 있다. 에이치엔티는 서반구에서 가장 큰 원통형 캔 생산업체이며 앞으로 몇 년 안에 유럽에서 차세대 배터리 생산 능력을 추가할 계획이다. 현재 사육 시리즈 부품 기업들의 증설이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사육파이 원통형 배터리 생산이 급증하고 있고 기술 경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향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